자, 우선 사각판 120에
110, 115, 115, 60. 120이네? 이거 어때?
예, 이쪽 5mm가 또 빠져 있어가지고 그럼 120에 60으로 하시면 됩니다.
어, 아, 음.
자, 바로 120에 세로 60.
녹화했죠?
예. 그리고 원점에서 끝점까지의 거리는 60. 얘도 30. 그리고 충전했으니까 이렇게. 저는 어떤 거 먼저 만들 거냐면 바닥판을 만든 다음에,
음.
자, 바닥판을 만든 다음에 여기다 유형상을 먼저 만들 거예요. 유형상. 유형상. 자,
아, 이거 왜 그러죠?
이것도 음성 들어가실 겁니다. <laughs> 예.
어? 어휴,
지금 요거 아래 거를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선을 인위적으로 하나를 그리고 또 하나를 그리고 치수를 아예 주는 거예요.
그게 저기 약간 약간 벌어지긴 했는데 벌어지고 약간 늘어졌어.
여기서 여기까지의 치수는 64,
갔다 와서 저걸 했냐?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는 64 나누기 2로, 그리고 높이값 여기서 여기까지는 10, 여기서 여기까지도 10,
그래? 42, 82초에 285.
그 다음에 50이죠.
음.
그럼 내가 저 끌고 갔다 와서 그 다음에 저기
여기서 여기까지는 50, 그리고 한쪽으로 여기서 여기까지는
저기요, 그럼 내가 갔다 와서 연락할게.
지금 뭐예요?
25, 이런 식으로.
그래.
그리고 길이는 같아야 되겠죠.
정렬이 너무,
이렇게 길이는 같아야 되겠죠.
뭐요? 상관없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라운드를 아예 주게 되면은 각도 라운드 130입니다.
너무 그냥 뭐, 그냥 10 그냥. 음.
만약에
130. 거꾸로 되어버렸네요. 그러면 이러실 때는 아예 주신 다음에 여기서 그냥 치수를
이거 아니야.
135 이렇게 주시면 돼요.
아예 안 되겠어. 술 먹어, 안 돼.
그리고
아유.
인위적으로 이렇게 하나를 놓으시는 거죠. 그러면 중간에 이게 된 겁니다.
음.
얘를 돌출을 시키는데 여기서는 유형을 양방향으로,
음. 가운데로.
예, 보시면은 55까지 들어가 있죠. 끝쪽이 두 단입니다. 55까지예요. 50. 55 나누기 2니까
22.5, 27.5.
예, 예.
이렇게 양방향으로 미리 보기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라운드 값 R10, 그리고 밑에도 라운드가 들어가 있죠.
제가 오늘 아까 필렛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예, 그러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여기 위에서 라운드 요 모서리와 요 모서리는
내가 10이네.
10,
네.
예, 10으로.
네.
그리고 얘와 이 바닥이 합집합으로 우선 만들어 보겠습니다. 메인 이 영상, 서브는 이 영상. 그러면 이 바닥에도
아, 요거 같아야지 필렛이 되는 거네.
예, 보시면 4-R10이거든요.
네, 4개.
라운드 들어갈 게 4개라는 곳이니까 여기도 이렇게 하나 준 거예요.
네.
다시 한번 YZ 요거 하나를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XZ 평면으로 가신 다음에 여기다 붙여넣기를 할게요. 그리고 여기다
그러면 잠깐 쳐봐요. 그러면 어디에 붙인 거예요? 아까 그 평면 만드는 데 붙인 거예요?
예, 여기 평면에다가 항상 평면에다가 여기 평면에다가 스케치를 그리신 다음에 뭔가 돌출시키시면 어셈블리 아래로 내려가게 돼요. 그래서 여기 밑에 써있죠. 여기 밑에
지금 복사 붙인 건 어디에 붙인 거예요?
여기 XZ 평면에다가 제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는 거죠. 여기서 작업하실 수가 있는데 굳이 근데 이거는 상관없으신 것 같아요. 그냥 원만 그리시면 되니까 여기에 원을 여기 30입니다.
네.
바닥에서. 그리고 바닥에서 여기까지는 30, 그리고 tangency 이 라인과 이 라인 tangency하게 원의 치수는
네. 알겠
R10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그냥 똑같이 돌출만 누르셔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파묻히기 때문에 여기서
양방향?
예, 돌출 양방향으로 치수는 50이죠. 그러니까는 25, 25 이렇게. 그 다음에 합집합 시키고 예, 그리고 여기를 필렛이죠.
네.
라운드 1R 되어 있습니다. 1, 여기와 여기 이렇게 형상이 완성이 된 거예요.
음.
근데 제가 잘못 그린 것 같아요.
생각보다 볼록 일어났네, 이 동영상. 30, 밑에서 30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0. 아, 지금 30 맞는데, 그럼?
그냥 맞는가 보네.
제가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간,
요거 한번 체크해 볼게요. R130 10mm, 10mm.
이게 여기 20까지, 여기까지 20으로 했는데.
제가 까먹었네요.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가 16이 아니고 20이잖아요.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래서 어셈블리 쪽 재생성 누르시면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네.
맞네요. 1. 적용. 자, 우선은 옆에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위에 거 한번 스케치 한번 해볼게요.
음.
<clears throat> 요 윗면에다가 스케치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은 요 원을 하나를 만들게요. 자, R25짜리입니다. 25.
그 면이 지금 어디에 그린 거예요? 한번 해주세요.
유면이요, 유면.
바닥면?
아, 바닥면 아니고요. 요 윗면.
아, 고면 선택한 거예요?
판의 윗면.
아, 이거 요면 선택한 거네, 요면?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끝에서 이 중심까지 거리는 반경값이니까 30. 자, 그 다음에 70, 110에 5 되어 있잖아요.
음, 5,
R25에 5니까 30으로 오시면 되겠네요. 끝점에서 여기까지는 30.
음,
자, 그리고 여기에 원을 하나 더 그리는데 요 원을 따라가는 치수 쪽에 반경값 R15, 그리고 치수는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70입니다.
음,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얘와 얘가 라운드를 이렇게 주는 거예요.
음,
얘와 라운드를.
음.
그리고 탄젠트를 얘와 얘 붙이고, 얘와 얘 붙이고, 그리고 얘와 얘 붙이고, 얘와
아까 원이 움직였는데?
일치시키겠습니다. 제가 얘와 얘. 위 원이 움직였죠?
네.
그러면 이거 치수도 줘야 되는 거예요. 끝에서 여기까지 치수는 30 이렇게. 그럼 70은 치수 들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요 라운드 값이
이거, 네.
R225네요. 그래서 라운드 값 225, 그리고 요것도 225. 그리고 필요한 것만 남기면 되니까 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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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진짜 떠나다니 말이야.
네.
자, 이렇게 요거 라운드 됐죠.
그렇지.
그러면은 75도, 편축으로 15도씩의 구배가 있습니다.
네.
돌출을 시키는데,
예, 총무님.
각도가 나왔어요?
예, 여기 75도 나왔습니다.
아, 여기 나왔구나. 음,
아, 지금 여기 좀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는 47, 한 60 줄까요? 각도는 15도.
아니야. 안 좋은 데서 조금 기다리고 있어.
이렇게
네.
그 어디냐?
형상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네.
그럼 여기를 이제 sweep으로 이제 잘라버리시면 되겠죠.
네.
일단,
해보겠습니다. X 평면.
아, 좀 기다리세요.
자, 중요한 거는 끝점이 이렇게 다 설정이 되어 있어요. 이게 끝점이.
아, 했으니까 기다려.
네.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아니야, 좋은 사람.
자, 점을 이용해 볼게요. 요 점, 요 점.
네.
아?
그 다음에 각도 치수가 있기 때문에 라인 하나씩 다 그려주셔야 되겠네요.
만난 적 없고.
자,
왜 여기서? 너 때문에 네가 진짜 떠나는 순간에 인생이 아주 진짜 야, 국가의 소식을 보여주잖아.
치수를 바닥에서 여기까지가 10, 그리고 끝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내 그전에 이렇게 얘기했잖아. 아니, 그거,
중심에서니까 120에 60에 55, 네, 55가 끝점이죠.
네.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55네요.
아, 왜 차를 옛날에 공부하는 거라고, 그냥.
이렇게. 그러고 나서 선을 그리시는데 선이
총은 씨발 세계 내 아, 내가 씨발 여기서 돌아가는
이것도 선,
2cm 차이.
각도는 라인과 여기까지 75, 그리고 여기와 여기도 75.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거예요. 요 일치로, 요 포인트는 이 라인에 일치해라. 이 포인트도 요 라인에 일치해라. 그리고 나서 바닥부터 요 치수까지의 거리가 이 치수 되는 거죠. 25mm. 아, 여기 왼쪽은 35네요.
음.
35. 그리고 여기서 바닥까지는 25.
25. 음.
자, 중요한 건 요거까지까지 설정하신 다음에,
그래서 아니 얘가 떠나시면
점에 각도 주기 위해서 선 그려준 거네요.
그렇죠. 끝점을 여기 붙이고 요
네.
어떤 나한테 전화할 때 왜?
끝점도 우선 여기 붙이겠습니다.
심심하면 시험보니까 거야 얼마나
그러면 요 치수는 그냥 참조 치수예요.
네.
여기와 여기와 여기는 보조 요소로 하시고,
네. 네.
전화해 왔다 나 혼자 왜 감성하고
이제 중요한 거는 원을 그려야 되는데, 원은 얘와 얘를 이렇게 하나로 인위적으로 그린 다음에 또 구속으로
네. 음.
역시 운동을 해야 내가
라인은 이 포인트에 붙여라.
음,
막 뛰어다니고 막 뛰어다니고.
요 원도 요 라인 포인트에 붙여라.
만나라고 그러잖아. 근데 정말
그리고 이 라운드의 값은
그래도 5천 25,
보시면
음,
25,
120R이죠.
네, 네,
120R로 이렇게 붙이라는 겁니다.
왜냐면 다 그래가지고, 정말 그럼 5시, 6시에 만나면 8시도 끝나.
이런 식으로.
정말
이런 구속이 이렇게 딱 잡힌 거죠.
네,
자, 여기까지가 설정이 된 겁니다.
네, 네,
지금 여기까지는 이해하시겠죠? 그 다음에 sweep, 평면 설정에 sweep, 요 라인 클릭하시고 확인, 그리고 정면 보기. 여기다가 이제 요 라운드 R50이라는 라운드를 주시면 돼요.
내가 하루 당했잖아.
자, 원을 하나 그리시는데 똑같아요.
내가 왜 그러지?
음,
예.
여기 나오고, 우리 선생님하고 여자친구가 말했대.
일치로 이 원의 중심 클릭하신 다음에 이
나하고 얘하고 얘하고 뭐 행동
음,
Y쪽에 벡터 방향으로 클릭.
중앙하고 그러면 우리가 동네라 동안 수박해.
그리고 탄젠트로 요 원의 라인 클릭, X 클릭. 그리고 이 원의 치수는 R50입니다. 그리고 필요 없는 거 라인을 이렇게 놓고 삭제를 이렇게 해주셔야 되겠죠.
우리 기술이 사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일량동을 받을
또 세 번째 거 sweep, boss curve나 sweep 클릭하신 다음에 컷, 그 다음에 유형은 곡면, 옵션은 in front. 다중바디 체크하시면 바닥까지 잘리거든요.
음,
그러니까 삭제 요소를 선택하시고 클릭, 미리 보기, 이렇게 형상이 완성됩니다. 자, 확인을 누르시면 우선 이 형상이 완성이 됐어요.
음, 음,
저는 어떤 작업을 먼저 할 거냐면 이제 요 작업을 할 겁니다.
아, 중앙은 보험역에
요 작업. 이 작업은 조금 이렇게 응용력이 필요한데, 우선은 저는 XY 평면에
나 그것 무슨 보험이야? 그러면 삼성에 전화해가지고 그 얘기해서 내 인사해서
얘를 하나 세 개를 만들어 볼게요.
네.
그러면 나한테 내 집에 딱 해줄 거야.
바닥면에다가 한 거예요? 거기? 네, 평면?
아,
예, 여기 XY 평면에다가
네, 네,
삼성에 일단 전화하고 그 다음에 진짜로 어디다 쓴 거야?
죄송합니다. 여기다가 하나,
저기, 야, 너 친구는 그,
하나, 그 다음에 하나 그린 다음에 치수를 한번 줘볼게요.
아웃만. 아니, 얘가 누구래?
오,
아니, 보험회사는 어느 계산에는 어느
원 중심은 5네요.
네,
존재는
어,
여기서 여기까지가 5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웃도관에서
여기 원 중심에 5이니까.
6이네. 어, 6, 5,
저기
그리고 R3이죠.
네,
R3이니까
준호 얘 저기 사무실에 있어.
6,
여기서 여기까지는 6이죠.
6,
방과후 거리가.
이렇게. 그리고 폭은
중요한 건 이 수익 때문에 다 주려고 그러지.
3,
13.
아니 상관없어.
자차를 상관.
여기서 여기까지 우선 13에서
방과후 하시냐? 방과후.
6.5.
6.5 마이너스 3면 3.5, 3.5만 해볼게요.
아, 방과후가 아니, 대외협력.
예, 예.
얘도 위에서 3.5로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원을 아예 하나 그려버리는 거예요.
대외협력 이거죠. 우리야. 330. 아니, 방과후.
이런 식으로
아이, 330.
이렇게.
아,
필요 없는 거 삭제하시고 얘도 삭제하시고 이렇게.
아니, 저 친구가 그거 하잖아. 보호자. 준호야. 너 어디야?
그리고
저, 마이크로 와봐.
2D 변환에서 이 요소를 나는 0으로 X로는 5mm.
재영이, 자차 그거 해야 되는데, 자차, 수리해야 되는데,
아, 중심이니까 5mm가 아니죠.
자차 상담, 내일까지 해야 돼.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니까요.
예.
3, 5, 3.
353.
3, 5, 3이니까
6. 11.
그러니까 빨리 와서, 너, 네 친구 영상을
11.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예.
해서,
그거를
하나 더.
재영이 뭐 내일 어디 가야 되는데,
두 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차 수리해야 될 것 같아.
돌출을,
예, 연락 좀 해봐.
자, 돌출을
예, 제일 가까이 있는 놈한테 연락을 해. 아,
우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형상에서 이 형상을
저기, 기능부장님, 나 진짜 가발이 벗었는데,
자, 그냥 보여드릴게요.
예.
요거까지 선택하신 다음에 이제 sweep을 요 위에 거를 한번 해볼 겁니다. 어떤 걸 할 거냐면
충성! 기능부장님! 나는 왜 이렇게 자신이 힘이 없어? 왜 이렇게 부러지냐? 힘이 진짜 부러지네? 아, 빨리, 부러졌다니까.
다 녹음돼, 이거.
아, 부러졌.
녹음되네.
잘 지금 부러져.
희한한 소리 하니까 깜짝 놀랐겠다.
이 sweep 기능을 했던 거를 복사를 하신 다음에요.
예. 음.
XZ 평면에 하나를 붙여넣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얘를 3mm만큼 offset이 되는 겁니다.
예.
자, 여기 offset 3mm 얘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하나 복사하시는 거예요.
예.
위에 거는 예, 이렇게 선만 하나 복사한 거예요.
지금 선만 복사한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면 얘도 똑같이 sweep 기능을 쓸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평면 설정에 얘를 똑같이 적용을 시켜가지고 아래에 있는 게 하나 만들어진 거죠.
예.
얘를 여기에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예.
얘도 똑같이 하나 복사를 해가지고 방금 만들어 놓은 위에 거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아까 했던 sweep 기능을 예, 안에 offset 하나 더 시킨 겁니다.
밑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개를 아래 거를 자르고 위에 걸 남겨놓은 거예요.
자, 보스코 분할 sweep을 컷으로 유형은 곡면, 옵션을 in back으로, 삭제 요성은 하나, 이제 하나, 둘, 세 개가 돼야 되는데 지금 이 형상은 지금 합집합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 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랬을 때는 이 세 개를 합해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 위에 형상을 하나 인위적으로 하나를 만들어주는 거죠. 반전으로 한 3mm만큼만 이렇게.
복잡하네.
<laughs> 예, 이게 좀 복잡합니다.
네. 네.
그리고 나서 메인을 하나, 둘, 셋, 서브를 이 형상으로 합집합을 시키면 이제 요건 이제 하나이기 때문에
네. 네.
요 sweeping 나왔지 않습니까? 한번 삭제해 볼게요. 자, 컷으로
네.
나중에 좀 할게요. 컷으로 곡면, 옵션은 in back으로, 삭제에서는 이 형상이죠.
네.
미리 보기를 누르시면 나머지가 이제 밑에가 삭제가 된 거예요.
네.
그러면 이게 이제 전극이 되는 거죠.
네.
그라파이트처럼 얘의 형상, 요거 제거를 가지고 메인은 이 형상, 서브는 이 형상을 삭제를 해라.
네. 네.
그러면 요 위에 있는 게 빼는 거예요. 좀 어려우시죠?
복잡하네. 네. 아니, 의미는 알겠어요.
예. 이제 여기까지 작업하셨으면 이제는 요게 구형상만 만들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자, X, Z 평면에 가셔서 구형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형상은 요거 구는 반경값 13. 포인트를 하나 클릭할게요. 포인트 하나 만들게요. 자, 선을 하나 그리시고, 그런 다음에 치수를 아예 만들어버리면 되겠네요. 바닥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47.
47에 마이너스 13 할게요.
MI 13.
중심.
그리고
70에다가, 그렇죠?
70이죠. 중앙에 70이기 때문에 이 중앙에서 35로 이렇게 됩니다.
원의 중심.
예. 그러면 여기 보면은 이렇게 9라는 형상이 있어요.
네.
요 클릭하시고 요 포인트를 클릭하신 다음에 반경값을 13으로 확인을 누르시면
좀 잘못됐네, 위치가.
잘못됐죠. 위치가 잘못됐죠.
이게 중심이 아니라, 이 요거하고 중심이 같은 거니까, 요거네. 요거네.
아, 64,
그러니까, 네, 그치. 60, 아니, 64가 아니라, 지금 40에다가 40 계산해야 돼. 이게 얼마야? 15, 5, 20, 60, 아, 20, 60, 60에다가, 아니구나.
15, 5,
70에다가 90, 90이니까 110에서 90 빼면 20이네, 20.
90, 예. 아,
원은 20, 100.
여기인가요?
네.
나서 원을 반지름 13.
5. 어?
그러면
아니네? 그것도 아니네. 맞어. 이게 15, 5, 20, 70이니까 90이란 말이야? 90이면 100, 아, 120이지? 30이네, 30.
잠시입니까?
여기서까지가 30이야. 네. 네.
<laughs> 예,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두 영상을 만들고, 어? 다 만들었네요?
네.
<laughs> 예, 메인은 이 영상, 서브는 이 영상, 이 영상
아, 이제 필렛만 하면 되니까 다 합치면 되는 거지.
다 합치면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필렛만 이제 주시면 되는 거죠.
네. 필렛은 뭐, 보고서 하면 되니까.
네. 그러면 여기까지 모델링을 작업을 하였습니다.
네.
오, 이거는 한 30분.